안녕하세요. 현화중학교 소속 시와풍선 동아리입니다. 지금부터 이 풍선을 활용하여 강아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풍선을 준비해 주실 때 손가락 길이 정도의 여분 공간을 남겨주세요. 그럼 지금부터 풍선 강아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처음에 3개의 방울을 만들어 주세요. 강아지의 입이 될 1개의 방울은 작게 만들어 주신 다음 나머지 강아지 귀가 될 2개의 방울은 똑같은 사이즈로 만들어 주셔서 교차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강아지 머리가 완성이 되었으면 똑같이 3개의 방울을 만들어 주세요. 이 3개의 방울은 강아지의 몸통이 될 거기 때문에 또 세 방울 다 똑같은 사이즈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또 두 번째와 세 번째 교차해 주시면 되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또 다시 똑같은 사이즈의 3개의 방울을 만들어 주셔서 두 번째 방울과 세 번째 방울을 교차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강아지의 몸통이 완성이 되었는데 여기서 꼬리를 이렇게 아까 남겨둔 여분 공간을 공기를 올려서 꼬리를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풍선 만들기 끝!